저기 머리 숱은 괜찮아요?
<laughs> 머리숱은 다행히 시커매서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 아, 머리 숱만. 아니, 저는 자꾸 나이가 들수록 탈모가 걱정이 좀 많이 오거든요.
아, 저도 사실은 근데 지금 이제 딱 사십이 돼가니까 저도 애를 또 셋을 낳았잖아요.
네.
저도 이제 엄청 머리카락이 좀 많이 빠지는 것 같고 약간 두피도 좀 건조한 것 같고.
아니 샤워하러 가면 무슨 구미호가 왔다 갔는지 뭐 이만큼씩 있어요. 막.
나 그거 다 내가 늘 챙겨 버리는 건데도 그게 보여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아니 많은 분들 또 공감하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사실 이 탈모의 원인 중 하나가 바로 또 콜라겐 부족이에요. 네, 이 노화로 인해서 콜라겐이 감소되면 이 피부 뭐 혈관뿐만 아니라 두피하고 이 머리카락을 잡아주는 모낭 속 줄기세포가 축소되면서 탈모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이제 이 탈모 예방을 위해서 미리미리 저렇게 부부처럼 콜라겐을 챙겨주시는 것도 방법일 수
네. 네.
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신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이 콜라겐인 것 같은데요.
네.
어떻게 좀 똑똑하게 현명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저는 아까 김재욱 씨의 표현을 보고선 정말 똑똑하게 잘 챙겼음을 느꼈어요.
네. 어, 저요?
아까 드실 때 어땠어요? 시큰해요.
새콤달콤하면서 막 시큼하면서 막.
사실 이 비타민 C와 콜라겐을 같이 섭취하게 되면 흡수도 잘 되고 효과적이 되는데요. 실제로 비타민 C는 콜라겐 합성에 필요한 영양소로 비타민 C와 콜라겐을 함께 섭취하게 되면 콜라겐의 합성이 여덟 배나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어. 비타민 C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거네요. 어.